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법률 문제를 쉽게 설명해드리는 택스의 투시경 이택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내 땅에 있는 타인 분묘, 법적 처리 방법이 달라졌다 라는 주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내 소유 임야나 토지에 타인의 분묘가 존재한다면 소유권 행사하는 데 있어서 매우 큰 장애가 되어 왔지요. 분묘에는 소위 분묘 기지권이라는 권리가 인정이 돼서 토지주가 분묘를 철거하라고 할 수도 없었고 사용료를 청구할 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과 오월 이십칠일 대법원은 두 차례에 걸쳐서 분묘에 관한 종전의 인식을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는 매우 획기적인 판결을 내놓았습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이 분묘 기지권이 인정되는 분묘에 대하여 토지 사용료를 내야 한다는 판결을 한 것입니다. 분묘는 한번 설치하면 영원히 존재하여야 하기 때문에 사용료의 액수가 비록 적더라도 그 후손들에게는 굉장한 부담이 될 것임이 명백하여 결국 언젠가는 화장을 해서 납골당에 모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다가 이천일 년 일월 십삼일부터 장사등에관한 법률, 줄여서 장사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장사법이 시행되면서 분묘 기지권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내 땅에 있는 타인의 분묘를 제거하기가 매우 용이해졌습니다. 그러나 장사법이 시행되기 이전에 설치한 분묘의 경우에는 장사법이 적용되지 않는 게 문제입니다. 이와 같은 사정을 종합해서 이 변경된 대법원 판결과 이천일 년부터 시행되는 장사법에 근거하여 현 시점에서 타인의 분묘를 처리할 수 있는 법적인 한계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분묘는 이 무연 분묘와 유연 분묘 이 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무연 분묘는 그 분묘의 후손이나 관리자 등 연고자가 없는 분묘를 말합니다. 반대로 연고자가 있는 분묘가 유연 분묘입니다. 먼저 무연 분묘에 대하여 보겠습니다. 내 땅에 연고자가 없는 무연 분묘가 있다면 일단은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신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일 년 일월 십삼일부터 시행되는 이 장사법 이십팔 조는 무연고 시신이 발견되었을 경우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은 매장하거나 화장을 하여 일정 기간 봉안한 후 보건복지부령에 따라 이를 공고하고 공고기간이 경과하면 대통령령에 따라 처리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무연 분묘의 경우에는 설치 시기 및 분묘 기지권의 유무를 따질 것도 없이 장사법에 따라 처리하면 되고, 혹시 중간에 연구자가 나타나면 유연 분묘의 처리 방법으로 전환하면 될 것입니다. 요즘은 이 무연 분묘 처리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연 분묘에 대하여 보겠습니다. 유연 분묘의 경우에는 분묘 기지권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처리 방법이 달라집니다. 우선 분묘 기지권이 생기는 세 가지 경우를 보겠습니다. 첫째, 토지 소유자의 승낙을 얻어서 분묘를 설치한 경우. 둘째, 자기 소유 토지에 분묘를 설치한 후 토지 소유자가 변경된 경우. 셋째, 분묘 설치 후 이십 년간 평온 공연하게 분묘 기지를 점령한 경우. 이와 같이 세 가지입니다. 앞에서도 본 바와 같이 분묘 기지권이 성립하였더라도 대법원 판례가 변경됨에 따라서 이제부터는 타인의 토지에 있는 분묘의 경우 사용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그러나 대법원은 사용료를 지불하지 않았을 경우에 분묘를 철거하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지에 대하여는 아직 명확한 판결을 한 것이 없는 상태이지만은 판례 변경의 추세로 본다면 분묘에 대한 철거를 인정하는 판결이 선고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런데 이천일 년부터 시행되는 장사법에서는 아예 분묘 기지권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했고, 장사법 이십칠 조에 의하면 토지 소유자의 승낙이 없이 분묘를 설치한 경우 토지 소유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의 허가를 받아서 분묘를 개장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분묘 철거권을 처음으로 법률로 인정한 것입니다. 다만 장사법 이십칠 조는 장사법 시행일인 이천일 년 일월 십삼일 이후 최초로 설치되는 분묘부터 적용된다고 부칙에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전에 설치된 분묘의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이천일 년 이전에 설치되어 이미 분묘 기지권이 성립한 분묘는 장사법에 의하여 철거를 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무연 분묘의 경우에는 분묘의 설치 시기를 따질 것도 없이 장사법에 따라 관할 시장, 군수, 구청장, 구청장에게 신고를 하면 관청에서 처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유연 분묘의 경우에는 이천일 년 일월 십삼일 장사법 시행 이후 토지 소유자의 승낙을 받지 아니하고 설치한 경우 시장, 군수의 허가를 받아서 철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일 년 일월 십삼일 이전에 설치한 분묘로서 분묘 기지권이 발생한 경우에는 철거하라고 할 수가 없고, 이 경우에는 대법원 판결의 취지에 따라 사용료를 청구할 수 있는데 그칩니다. 사용료는 당사자 간 협의가 되지 아니하면 법원의 감정가에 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사용료는 대법원 판결에 따라 사용료를 청구한 날로부터 분묘를 철거하여 토지를 인도할 때까지의 기간 동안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결론적으로 이제는 타인 토지에 설치한 분묘는 철거할 의무가 있고 철거 의무가 없더라도 사용료를 지불해야 하는 것이 매우 달라진 사항입니다. 아직도 일반인들은 대부분 이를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